안녕하세요. 누구나 쉽게 배우는 피아노입니다. 오늘은 구독자님의 요청에 의해서 사랑하는 자녀야 라는 복음송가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곡은 저도 처음 접하지만 우리가 또 계이름을 잘 읽으시면서 또 가사에, 가사를 잘 묵상하시면서 은혜의 시간 또 배움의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. 자, 악보를 보시면은 셋 있다는 표가 조금 많이 나온다는 거 요거 주의하시고, 자, 사분의 사박자고 첫음이 미로 시작해요. 그래서 삼 번으로, 아, 여기서는 사 번으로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레 뒤에 밑에 이 라, 라음이 좀 밑으로 나오기 때문에 한번 사 번으로 시작하면 좋겠습니다. 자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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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 하고 셋 있다는 표. 세 개를 동시에 세 개를 한 박자 칠 때 세 개씩 하고 도, 둘, 셋, 도, 도, 레, 레, 도, 레, 미, 둘, 셋 하고 미, 솔, 라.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한 문장이 끝났잖아요. 예수님을 외면하며 세상 따라 살던 중 여기까지 한 다음에 일 번으로 교만과 교만요 심 죄악으로 여기를 미솔라 일 번으로 다시 시작하면 돼요. 왜? 손이 이제 위쪽으로 많이 남겨져 있어야 되니까 미솔라 도 라솔 미솔 둘 하고 또 사 번이나 오 번으로 라솔 도 솔 레, 여기서는 라솔 오 번으로 하고 일 번 하고 삼 번으로 레 도 라 도 이렇게 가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레 미 파 파 파 미 파 솔 둘 셋 또 라 시 도 여기 또 이 번으로 라 시 도 도 도 시 도 레 둘 셋 또 삼 번으로 도 레 미 미 또 셋 있다는 표 레 레 도 라 둘 셋 또 삼 번으로 도 도 시 라 솔 둘 셋 미 미 미 미 삼, 사 번으로 할게요. 그리고 레 도 라 둘 셋 라 레 엘 레 도 레 미 하고 또 일 번으로 하면 되겠습니다. 미 솔 라 위로 쳐야 되니까요. 도 라 솔 미 솔 둘 셋 오 번으로 라 솔 미 솔 하고 삼 번으로 레 도 라 도 둘, 셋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손가락을 밑으로 갈 때는 좀 밑으로 손가락을 많이 남겨주고 음이 또 위로 많이 가야 된다. 그러면 시작음을 일 번이나 이 번으로 시작하시면서 위쪽 손번호를 남겨놔야 된다. 이런 것들을 악보를 미리미리 다음 마디를 눈에 손보다 먼저 눈이 먼저 가야 돼요. 그래서 계이름을 미리 보시면서 손을 동시다발적으로 생각해야 될 게 되게 많아요. 피아노 칠 때. 자, 손은 치고 있지만 머릿속으로는 계속 그 다음 거를 계산 계산하면서 아, 손번호가 어떻게 돼야지, 뭐 페달은 어떻게 해야지, 뭐 가사 멜로디는 이렇게 되는구나 하면서 생각할 것들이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힘들지만 하나하나 하나씩 플러스 플러스 해가시면서 조금씩 하시다 보면은 이것도 습관이고 익숙해지면 되는 문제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거 생각하시면서 자신감을 가지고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여기에서는 또 누구나 칠 수 있게, 자, C 코드 도미솔, 그쵸? C 코드, 그리고 A 마이너 라도미, 그리고 D 마이너 레파라 이렇게, 그리고 G 코드 솔 시레 이렇게 하면은 지금 여기 있는 곡을 다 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먼저 못 갖춘 마디이기 때문에 예수님 할 때 예수 혼자 먼저 시작하면 돼요. 예수님 이렇게, 그쵸? 자, 사 번으로 시작하면 좋겠다고 했죠. 그래서 예수님 두 박자 하고 세 박자째 음을 하고 네 박자 할 때 외면하, 그쵸? 쿵 하면서 셋 있다는 표현은 한 박자 동안에 셋 있단 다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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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도, 라, 도, A 마이너, 라, 도, 미. 하나, 둘, 셋, 도, 도, 그쵸? 하나, 둘, 세 박자 하고 도, 도, 레, 레, 여기 레, 레 하고 G 코드 도, 레, 시레, 솔이죠. 시, 시레, 솔. 자, 솔, 시레인데 여기에서 자, D 마이너에서 여기에서 시레, 솔, 시레, 솔. 자, G 코드에서 솔을 위로 옮긴 거예요. 그래서 레, 레 한 박자 동안에 도레 살던 이렇게 가면 돼요. 아니면 음, 레 살던 이렇게 가도 되지만 제가 볼 때는 그냥 시레 솔이 날 것 같아서 세상 따라 하면서 마지막 박에서 살던 중 C 코드 세 박자 하고 마지막 박에 일 번으로 미, 솔 하고 F 코드 도, 라, 솔, 미. 여기도 두 박자 하고 도하고 네 박자에 라, 솔, 미 다 넣고 솔, C 코드입니다. 라, 솔, 도, 솔 하고 같이 왼손 오른손, 그죠? 점사분음표는 같이 따로 레, 도, 라, 도, 둘, 셋.
레, 미, F 코드 둘, 셋, 파, 미, 파. 여기서 레, 미, 파, 파, 세 박, 마지막 박에서 셋 잇단 쿵 치면서 세 개씩 다 넣고 솔, 둘, 셋, 또 이 번으로 라, 시, 도, 그쵸? 여기서 솔, 둘, 셋 하고 마지막에 라, 시 이 번으로 가서 F 코드 둘, 셋 하고 마지막 박에 세 개를, 그죠? 셋 있다 음표 놓고 G 코드 둘, 셋, 또 도레미 오 번으로 미 하고 A 마이너로 렐레도, 그쵸? 여기는 미, 둘, 세 박자 했는데 마지막 박자, 네 박자 위에 A 마이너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코드를 라도미 A 마이너로 바꿔주면서 쿵짝짝 할 시간이 없으니까 쿵 누르면서 렐레도 셋 있다는 표를 다 치고 F 코드 둘, 셋, 라, 시, 도, D 마이너, 레, 파, 라, 도, 또 여기는 같이 점사분음표니까 같이 왼, 오, 쿵, 마지막에 시, 라, 솔, 둘, 셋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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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 이렇게 G 코드 하나, 둘, 셋, 네 박자에 미, 미, 미 이렇게 해도 되고 하나, 둘, 셋 노래가 다시 시작하니까 사랑아 그냥 혼자 해도 돼요. 는, 둘, 셋, 자녀 일 번으로 라, 둘, 셋, 라, 그리고 레, 에, 레, 그리고 지비 코드, 그쵸? 시레솔 하면서 도레, 레, 너를 위하여 C 코드 둘, 셋 하고 네 번째 박자에 일 번과 같이 라, 도, 마지막 박에 라, 솔, 미 다 넣고 솔, 둘, 셋, 라, 솔, 미, 솔, G 코드, 도, 라, 도, 둘, 셋 이렇게 하시면 누구나 칠 수가 있겠습니다. 처음부터 해볼게요. 세상 따라 살던 중 둘, 셋, 교만 욕심 죄악으로 C 코드하고 C 코드, G 코드 둘, 셋, 넘어지고 쓰러지며 둘, 셋, 이 번으로 또 삼 번 A 마이너 둘, 셋. D 마이너 해도 되고 seven 해도 되고 둘, 셋. 사랑 안에 사 번으로 그래야지 A 마이너 라를 칠 수 있고 D 마이너 G 코드 둘, 셋. 둘, 셋. 손과 발 못 박아갔단다. 둘, 셋. 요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은 이제 코드로 한번, 예, 우리 항상 하시, 하는 거 같이 오웬 같이 오웬 하면 되겠습니다. 예수님을 외면하며 둘, 셋 세상 이렇게. 자, 그래서 C 코드니까 우리가 멜로디가 미미미잖아요. 그래서 솔, 도, 미 C 코드에서 솔을 밑으로 바꿔서 예수 같이 오웬 같이 오웬 A 마이너 라도미 그냥 해도 될 것 같아요. 하나, 둘, 셋, 넷. 그리고 여기선 D 마이너니까 D 마이너를 이렇게 D 마이너가 레, 파, 라거든요. 근데 왼손은 레를 짚고 오른손은 레, 파, 라에서 라를 밑으로 바꿔서 이렇게 같이 오웬 하고 그 다음에 G 코드로 갈게요. G 코드 오웬 하고 C 코드 둘 하나 교만. 그쵸? 자, 이렇게 다시 예수님을 외면하며 둘 같이 오웬 따라. 여기는 같이 오웬 쿵하고 G 코드 이렇게 해도 돼요. 이렇게. 자, 우리가 원래 하나, 둘, 셋 하고 네 박자에 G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도 되고 그냥 어, 짝수를 맞추면은 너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쉬우니까 따라 살던 이렇게 두 가지 다 됩니다. 첫 번째 D 마이너 둘, 셋 하고 마지막 박자에 시레솔 하면서 G 코드 이렇게 해도 되고 그냥 살던 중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두 박 두 박 나눠서 따 라 살던 이렇게 같이 오웬 지비 코드 같이 오웬 둘 다 돼요. 둘, 셋 교만 그리고 F 코드 하나 둘 그치 같이 오웬 따다다단 둘 같이 오웬 같이 오웬 지비 코드 시레솔 솔로 갈게요. 같이 오웬 C 코드 같이. 자, 여기는 top note에 이렇게 두게 되면 너무 낮아가지고 자, 그냥 C 코드로 자, 가도 될 것 같아요. 너무 여기는 지금 낮게 되니까 방황하다 너무 낮으니까 그냥 저는 시레솔 레가 들어간 거 방황하다 넘어지 여기서는 파, 파, 도파라 F C 코드로 갈게요. 왼손은 파를 잡고 도파라. 같이 오웬 쿵 쓰러지면 그리고 세상하고 여기 F 코드 하나 오웬 쿵 조롱할 때 둘 셋 G 코드 그쵸? 같이 오웬 같이 오웬 하고 주여 어디 C 코드 솔 도 미. 자, C 코드에서 솔을 밑으로 옮겨서 멜로디 미 근처에 어디 하고 계심이 여기 같이 오웬 쿵 하고 마이너 A 마이너로 바뀌었기 때문에 계십니까 둘 같이 이죄 그리고 디 세븐 레파도 이렇게 아니면 레파라 그냥 D 마이너 해도 되고요. 그래서 하나 둘 울고 있어요 할 때 자, 여기 같이 우, 울고 같이 오웬하고 시레솔 둘 셋 사랑하는 또 솔도미 자녀야 A 마이너 같이 오웬 같이 오웬 D 마이너 둘 쿵 지비 코드 쿵 G 코드 그쵸? 솔하고 시레솔 지비 코드로 위하여 둘 같이 오웬 같이 오웬 F C 같이 오웬하고 C 코드 둘 같이 오웬 보팔 못바 같단다 둘 셋 끝에 C 코드 한번 같이 오웬 G 코드 같이 오웬하고 C 코드 같이 오웬 끝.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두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찬양을 부르시면서 가사를 묵상하시면서 멜로디도 연습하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